강임준 군산시장이 지난해 미래산업 육성과 군산항 통관장 운영에 속도를 냈다며 올해는 인구정책과 체류형 관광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강 시장은 오늘 새해 첫 기자간담회를 갖고 지속 가능한 경제 기반을 만들어 맞춤형 인구 감소의 해결점을 찾겠다고 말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지난해 군산시 최대 성과는 투자 유치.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등 열여덟 개 기업으로부터 일조 사천억 원을 유치했고 천팔백여 명을 새로 고용했습니다. 특송화물 통관장 운영으로 군산항 물동량도 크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가파른 인구 감소. 강임준 군산시장이 올해 시정 운영의 최우선 목표로 인구정책을 꼽은 이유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사실은 우리 그 인구 대응 문제인데요. 아이들 낳아서 키우고 하는 뭐 기반을 좀 올해 꼭 만들어내야 할 것 같아요. 사실 뭐 기업 유치도 좋고 그러지만은 사람 없으면 기업도 안 와요. 인구가 늘어나려면 정말 기본적으로 아이들 낳는 것이 좀 있어야 이게 늘어나고 또 안정적으로 이게 군산이 좀 발전을 할 수 있지.
출산율 감소에 따른 자연 감소가 가파르게 진행되면서 출산부터 성장에 이르기까지 아이를 키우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또 인구 감소가 단기간 해결될 문제가 아닌 만큼 지속 가능한 경제 기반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체류형 관광을 위해 선유도의 주차장 해결 방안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섬 지역의 땅값이 비싸지면서 숙박시설을 새로 짓는 게 쉽지 않다며 수면위 주차장 건설을 제시했습니다. 자연환경을 훼손하지 않는 이른바 플로팅 공법을 검토하겠다는 겁니다.
다시 또 지금 환경부하고 또 내년 초부터 논의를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를 메꾸는 것은 안 되니까 그러면은 이 말을 박아가지고 주차를 한 삼, 사천 평 정도만 하더라도 엄청난 주차대수 들어가잖아요. 음. 거기를 지금 그렇게 내 계획, 내가 계획을 세웠는데 그게 과연 몇천 평이라도 주차장 확보해 놓으면은 아마 그런 관광 그 인프라 민간 투자들도 어, 사람들이 많이 오면은 가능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미래산업에서 성과를 낸 군산시. 하지만 군산 전북대병원과 청렴도 하락은 풀어야 할 과제로 남았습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